공무원 준비도 고려하고 있지만 갑자기 뜬금포로 공무원 준비?
어, 공무원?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랜선커피챗의 모누리.
김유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좀 흥미롭게 방송국 PD로 일하시는 분의 사연이 왔습니다.
네.
네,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방송국에서 예능 PD로 일을 했었던 직장인입니다. 예능 관련 프로젝트에서 다양한 경험을 쌓았지만 최근 지치고 힘든 환경에 회의감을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새로운 직무를 찾고 있습니다.
음, 음,
현재 방송국에서 예능 프로그램 기획과 프로젝트 관리에 참여하며 신선한 아이디어 발굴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특히 자체 프로그램 제작에 관심이 있지만 현장 촬영 및 프로덕션 관리가 체력적으로 힘들어요.
음.
가장 큰 고민은 낮은 연봉입니다.
아,
십 년간 열정적으로 일했지만 열악한 업무 환경에 지쳤고 건강 문제로 몸을 혹사시키며 일하고 싶지 않아요.
아, 열정페이네요, 열정페이.
음, 이제는 안정적이고 워라밸을 지킬 수 있는 일을 원합니다.
예. 음. 네, 어, 이런 분들 있으시죠. 내 꿈을 쫓아서 어떤 일을 열심히 해왔지만 어느 날 갑자기 현실을 보았을 때 연봉은 어, 쥐꼬리만 하고 몸은 힘들고 워라밸은 박살이 나 있고 뭐 이럴 때 회의감, 현타가 오는데 이분 검사 결과 한번 볼까요?
음. 어. 네. 네.
네, 역시나 예상대로 굉장히 낮은 몰입감과 번아웃이 많이 높아져 있는 상태예요.
와, 몰입감이.
네. 네, 어, 되게 안타깝네요. 본인이 굉장히 좋아하는 일이라서 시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재미가 없는 거죠. 네, 몰입도가 되게 떨어져 있고, 그 외에.
네. 아, 근데 무엇보다도 건강이 악화된 상태에서 제대로 된 의사결정을 할 수 있을까 싶어요.
음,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음,
왜냐면 이분이 다른 직무를 찾고 있다고 한 게 저는 솔직히 조금 허걱했거든요.
음, 음, 음. 어, 네네. 아, 그래요? 어떤 직무길래 한번 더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더 들어보실래요?
음.
공무원 준비도 고려하고 있지만 갑자기 뜬금포로 공무원 준비?
어, 공무원? 네. <laughs> 네.
사기업에서 경력을 쌓고 나서 준비하는 것이 좋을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 네.
지금 난리가 났죠.
네, 그러네요.
예능 PD인데 방송국에 있다가 갑자기 공무원 준비를 한다고 하시면서 사기업에서 또 경력을 쌓는다?
네. 갑자기 공무원, 음, 많이 힘드셨나 보다. 어,
어, 이게 어떤 스토리텔링인지 잘 이해가 안 가요.
음, 네네.
또 읽어볼게요. 현재 PD 일을 그만두고 아르바이트를 하며 다음 단계를 준비 중입니다.
음, 음. 아, 그만두셨구나.
이미 일을 저질르셨어요. 저질렀어.
어, 네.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좀 갈팡질팡하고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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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도대체 이분의 역량 기반의 직무 적합도가 정말 궁금해지는 대목이네요.
음. 어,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 이거 봐.
와, 아, 진짜 공무원이 총 십삼 위 중에 십이 위를 차지하네요.
공무원 아니야. 네. 네, 네, 끝에서 두 번째잖아요. 네. 근데 이분이 의외로 높게 나온 것은 사실 의외는 아니지만 전문직, 어, 전문직종.
아, 그렇네요.
그러니까 이분은 신념축으로 놓고 주도적으로 내가 좀 이끌면서 할 수 있는 일을 하셔야 되는 분이세요.
음, 어, 그러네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공무원이라고 그런 일을 전혀 못하는 건 아니지만은 상대적으로 이제 찬스가 적을 수 있으니까 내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치. 네.
그래서 저는 이분이 정말 원하는 게 뭘까?
어,
아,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뭘까를 확실하게 꼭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이 사람은 우선은 아, 왜 이렇게 고민을 하는지 알 것 같은 게 있죠.
그러니까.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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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 그렇다. 네.
일단은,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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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상위 핵심 가치가 자율이에요. 자율지향인 성향이 과연 공무원 집단에서 서바이벌 할 수 있을까?
근데 왜 공무원 얘기를 나는지 이해가 되는 게 두 번째가 안전지향이에요.
아, 음, 음,
굉장히 스테이블하게 예측할 수 있는 그런 환경에서 일을 하고 싶어 하는 그 성향도 함께 있으신 상태거든요.
음. 아, 그렇네요.
네. 그래서 주도적으로 내 뜻대로 하고도 싶지만 안정적이고도 싶어.
네.
그 사이에서 지금 갈등이 있으신 거죠.
어, 네네.
이분의 또 다른 특징들을 몇 가지를 보면은 이분이 가진 심리적 강점을 또 봐야 돼요. 저희가 성향도 있지만 어, 결국에 나의 핵심 강점이 뭐냐인데, 아, 이분은 이제 두드러지는 게 신념 추구력.
와, 네. 네.
아, 내 뜻대로 살아야 되시는 분이세요.
그쵸. 신념이 단단한 사람이 자율적인 지향까지 갖추고 있다면 이거는 사실 저는 공무원 준비를 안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네. 음, 음. 네, 네, 네. 어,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이 이런 안전지향적인 면모를 강조하면서 공무원이라는 옵션을 생각하시게 된 거는, 저는 사실 사람이 마음이 너무 힘들고 지치면은 평소와 다른 모습들의 내 자아가 되게 커지기도 해요.
음, 음, 어, 아,
네, 이분 지금 박봉의 경제적으로도 좀 압박감이 있으실 것 같고 건강도 잃으시다 보니까 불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네. 음, 그렇네요.
그런 불안감이 있다 보니까 이 안전지향적인 면모가 굉장히 올라온 거예요. 이게 이 사람의 정말 본 모습일까는 좀 두고 볼 필요가 있지만은 지금은 많이 불안하신 상태인 거죠.
음, 음, 음,
근데 사람이 이렇게 불안한 상태에서는 좋은 의사결정을 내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 뇌에서 불안한 뇌가 막 돌아가고 있, 있으면요, 이성적 판단을 내리는 이 전전두엽, 요것이 죽어버려요.
음, 네. 어, 아,
그러면은 그때는 내가 합리적 결정을 못 내리고 그때 내린 결정대로 갔을 때는 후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불안한 상태에서는 어떤 결정을 성급하게 내리려고 하기보다는 현재 내 지향에 맞는, 이분은 사실 내가 주도적으로 삶을 뭔가 하고 싶은 걸 해보면서 에너지를 조금 회복하는 시간을 천천히 가지시면서 어느 정도 불안이 해소됐을 때 어떤 의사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어, 그러면 전전두엽을 활성화시킬 수 있나요?
음. 그렇죠. 내 마음이 조금 안정된 상태가 되었을 때는 내가 이성적 판단을 할 수 있는 요 전전두엽이 활성화되면서 올바른 결정을 훨씬 더 잘 내리실 것 같고, 사실 이분이 신념 추구력도 높고 자기 마음 인지력도 좋기 때문에 차분한 상태에서는 충분히 여러 가지 요소들을 잘 고려해서 의사결정 내리실 수 있을 텐데, 불안한 상태에서는 의사결정을 함부로 내리지 말라.
음, 음, 어, 네.
특히 진로와 관련된 것들은 불안해가지고 막, 막 면접 보러 다니고 막 이 직장 갔다 저 직장 갔다, 근데 그렇게 해서 잘못된 선택이 돼가지고 나쁜 결과를 만들게 되면 더 불안해지고 그 네거티브 사이클을 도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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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속연수 짧은 커리어가 계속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조금은 차분하게 나를 돌아보고 불안을 갖추, 낮추는 이런 시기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일단 PD 일을 그만두신 상태고 아르바이트를 하시는 중이잖아요.
음, 네. 음, 네, 네.
근데 아르바이트를 할 때도 이분이 자기가 뭘 원하는지 너무 잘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네.
그럼 그것과 관련된, 그러니까 방송과 연관된 그런, 그럼요.
음, 음, 그쵸. 십 년이나 경력을 쌓으셨으니.
그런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방송국 중에서도 좀 탄탄하게 안정적인 분위기 속에서 일을 할 수 있는 방송국이나 프로덕션을 찾아.
음. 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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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다음에 그 안에서도 되게 스테디셀러처럼 팔리는 그런 프로그램 안에 들어가서 한국인의 밥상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다큐멘터리 같은. 음. <laughs> 네, 아, 좋은 프로였잖아요.
뭐 전국 노래자랑 뭐 이런 거, 그런, 그런 스테디한 안정감 있고 어느 정도 좀 포맷이지만 그 안에 들어가서 좀 자율적으로 싹싹싹 뭔가 바꿔볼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그런 곳에 가면은 좋지 않을까.
아유, 네. 아, 조금 호흡을 깊게. 네. 음, 음. 네, 그러게요.
네.
좀 그런 적합한 곳을 찾을 수 있도록 충분히 시간을 가지시면서 나의 내면을 돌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런 시간 안에서 우리 웨이마크 검사를 해보시고 그 검사 결과를 찬찬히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음. 네.
진단을 통해서 내 강점, 우리 조직의 상황, 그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역할 등에 대해서 좀 전문가의 조언도 받고 하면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사실 저희 웨이마크가 이런 검사도 하고 있지만 이렇게 조언을 해드리는 이제 해석 상담이라든지 코칭 서비스도 함께 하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이 보고서를 읽고 구체적인 솔루션을 찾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웨이마크 해석 상담이나 저희가 제공하는 업피플 코칭 서비스를 의뢰해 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죠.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코칭 서비스. 네. 네, 네. 사실 그런 분들을 돕고 싶어서 저희가 이런 서비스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가진 이런 잠재력이 꽃필 수 있도록 저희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